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플로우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713원에서 상승 추세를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는 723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플로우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6일 이 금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630원, 그리고 목표가 1000원, 목표 수익률을 60% 이상 챙겨가시고 손절가를 610원 잡아드리면서 스트라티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낮은 매집봉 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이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어준다라는 것은 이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10월 6일 이날이죠. 오전 11시 42분 기점으로 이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10월 7일 새벽 2시에 이렇게 강한 급등이 나왔고 단 하루 만에 60%라는 이 목표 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이 1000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1, 2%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1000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60% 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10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50%가량 수익이실 텐데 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스트라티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플로우코인 상장 이후에 여탈 급등 랠리를 보여주지 못하면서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만 이어왔었는데요. 최근에 이 바닥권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요. 그 이후로는 또 한 번 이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만들어주면서 이 앞전에 이 매집이 들어왔었던 이 구간 라인, 이 평단 라인에서 재차 이런 식으로 재차 이 손바뀜 세력의 진입과 동시에 추세를 다시 한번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평선들도 역배열에서 이렇게 다시 정배열 초입 자리를 잡아주었고요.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안착해주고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즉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형성해주고 있다는 것은요. 결국은 이런 식으로 급등 나와주면서 이 바로 위에 있는 이 최장기 이평선 이 구간까지는 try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플로우 보시면요. 이 개발 활동이 많은 NFT 이 프로젝트 순위에서 1위가 이 디센트럴랜드, 그리고 바로 뒤로는 2위 이 플로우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요. 그만큼 개발 박차를 가하고 있고 앞으로의 상승 호재, 이 재료들은 끊임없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 즉, 이 주체 세력은 시장에서 관심받지 않는 이 구간, 이 저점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가면서 이 플로우코인의 본격적인 이 호재, 뉴스, 기사와 동시에 이 펌핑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위치에서 플로우코인 바로 이 위에 있는 최장기 이평선까지만 수익을 단기적으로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25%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최저가 타점, 이 확실한 타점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은 낮추고 보유 물량은 늘려간다면요. 최소 40%에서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플로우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글로벌 이 선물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분산 투자로 현물 비중을 크게 잡으시고 이 선물로는 소액 진입하셔서 레버리지를 10배만 잡고 현물 수익을 25%만 가져간다 해도요, 무려 250%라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지금 구간에서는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서 들어가시면요, 반대로 손실을 크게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 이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 이 플로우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이 플로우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플로우코인의 최저가 타점, 이전 이 바닥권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이 직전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그리고 정확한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로우코인 앞전 이 바닥권에서 1차 매집이 들어왔고요. 또 한번 동일한 이 바닥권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2차 매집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 압력이 강한 이 삼각수렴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플로우코인 주체 세력이 저점에서 대량 매집하면서 단기 급등 후에 다양한 호재 뉴스 기사와 동시에 또 한번 추가 상승 파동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